매일 머리를 감았을 뿐인데 빠지는 머리카락이 줄어들었다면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병원도 아니고 약도 아닌 아주 평범한 세정 습관 하나가 두피의 운명을 바꿀 수 있다면 말입니다. 요즘 이런 이야기 정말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비누로 머리를 감았더니 머리카락이 덜 빠진다. 가려움이 줄었다. 정수리가 편안해졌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을 하셨습니까? 아니면 반대로 비누로 머리 감는 건 절대 하면 안 된다고 배워오셨나요? 오늘 이 이야기는 단순한 유행이나 민간요법 이야기가 아닙니다. 연구 자료를 차분히 살펴보면 왜 어떤 사람에게는 도움이 되고 왜 어떤 사람에게는 오히려 문제가 되는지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치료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두피가 왜 예민해졌는지, 왜 머리카락이 점점 힘을 잃는지, 그리고 어떤 선택이 두피를 쉬게 만들어주는지에 대한 과학 이야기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비누로 머리를 감았더니 머리카락이 덜 빠지는 느낌을 받는 경우 실제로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효과는 누구에게나 똑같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여기에는 분명한 조건이 있습니다. 이 조건을 모르고 따라하면 어떤 분은 좋아지고 어떤 분은 가려움과 염증으로 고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연구자로서 수많은 두피 관련 자료와 세정 성분 연구를 분석한 결과를 바탕으로 여러분께 아주 차분하게 그러나 솔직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어릴 때부터 들어온 말이 있습니다. 비누로 머리를 감으면 머리 상한다. 비누는 두피에 안 좋다. 이 말 틀린 말일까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그 이유를 이해하려면 아주 기본적인 이야기부터 해야 합니다. 바로 산성과 알칼리성 이야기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전통적인 비누는 기름 성분과 강한 알칼리 물질이 만나 만들어집니다. 이 과정에서 만들어진 비누는 대체로 강한 알칼리성을 띱니다. 이 알칼리성이 문제입니다. 두피와 모발은 원래 약산성 환경을 좋아합니다. 이 환경이 유지될 때 두피 표면의 보호막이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그런데 알칼리성이 강한 세정제가 닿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모발의 겉껍질이 벌어지고 두피를 보호하던 기름막이 빠르게 씻겨 나갑니다. 그 결과는 비교적 명확합니다. 건조함, 당김, 가려움, 엉킴 이런 상태가 반복되면 두피는 점점 예민해지고 머리카락이 자라기 좋은 환경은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의학계에서는 비누로 머리를 감는 것을 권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최근 전혀 다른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비누로 감았는데 오히려 편안하다. 머리카락 빠짐이 줄어든 것 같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나옵니다. 이게 정말 비누 덕분일까요? 아니면 착각일까요? 이 질문에 답하려면 우리가 흔히 비누라고 부르는 제품들의 정체를 다시 살펴봐야 합니다. 겉모습은 비누처럼 생겼지만 모든 제품이 같은 방식으로 만들어진 것은 아닙니다. 일부 제품은 전통적인 비누화 과정을 거치지 않습니다. 대신 합성 세정 성분을 사용해 피부 자극을 줄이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런 제품은 알칼리성이 강하지 않고 피부 보호막을 비교적 덜 흔듭니다. 즉, 비누처럼 생겼다고 해서 모두 같은 성질을 가진 것은 아닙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 영상이 조금은 다르게 느껴지실 겁니다. 자, 여러분 아는 만큼 보입니다. 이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좋아요 버튼 꾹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창에 탈모이라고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이 제 얘기를 들을 준비가 되었다 확인하고 더 힘을 내 열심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이야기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순한 성질의 세정 제품은 왜 어떤 분들에게 머리 빠짐이 줄어든 것처럼 느껴지게 할까요? 이건 머리카락이 갑자기 새로 자라서가 아닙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탈락 환경입니다. 두피가 예민해지고 보호막이 무너지면 머리카락은 뿌리에서 오래 버티지 못합니다. 반대로 두피 자극이 줄어들면 이미 자라있던 머리카락이 조금 더 오래, 조금 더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머리 빠짐이 줄어든 것처럼 느껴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모든 두피가 같은 상태는 아니라는 점입니다. 두피에는 크게 두 가지 흐름이 있습니다. 건조하고 예민한 두피, 그리고 피지가 많은 두피입니다. 이 차이를 무시하면 아무리 순하다고 알려진 세정 습관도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집에서 스스로 확인할 수 있는 두피 타입 구분법과 어떤 분들에게 이런 세정 방식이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건성 두피와 지성 두피의 결정적인 차이, 그리고 잘못 선택했을 때 나타나는 신호들을 연구 자료를 바탕으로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준비 이야기였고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어떤 분은 같은 방법을 써도 좋아지고 또 어떤 분은 오히려 두피가 더 불편해지는지, 그 갈림길이 어디에서 생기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답은 아주 의외로 단순합니다. 바로 두피의 성향입니다. 우리는 피부 타입 이야기는 많이 들어봤지만 두피 타입에 대해서는 깊이 생각해 보지 않습니다.
하지만 두피 역시 얼굴 피부처럼 각자 완전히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구 자료를 살펴보면 두피는 크게 건조한 방향으로 기울어진 경우와 피지가 많은 방향으로 기울어진 경우로 나뉩니다. 건조한 두피는 보호막이 얇고 외부 자극에 쉽게 반응합니다. 조금만 강하게 씻어도 당김이나 가려움이 금방 나타납니다. 반대로 피지가 많은 두피는 분비량 자체가 많아서 모공 주변이 쉽게 막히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 경우에는 세정이 충분하지 않으면 각질과 피지가 쌓이면서 문제를 일으키기 쉽습니다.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순환 세정 방식은 건조한 두피에게는 쉼을 주지만 피지가 많은 두피에게는 오히려 불편함을 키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자극이 줄어들고 머리카락이 편안해졌다고 느끼지만 어떤 분은 비듬이 늘고 가려움이 생기고 심하면 염증으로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이 차이를 모르고 그냥 좋다고 하니까 따라했다면 결과가 갈리는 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쪽에 가까울까요? 지금부터 병원에 가지 않아도 집에서 아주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머리를 감고 난 뒤 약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지난 상태를 떠올려 보십시오. 그때 정수리 부위를 손가락으로 가볍게 문질러 봅니다. 그리고 문지른 손과 문지르지 않은 손을 비교해 보십시오. 문지른 손이 유난히 미끌거리거나 정수리에서 기름 냄새가 느껴진다면 피지 분비가 많은 쪽에 가깝습니다. 반대로 손의 느낌이 거의 차이가 없고 정수리에서 샴푸 향만 은은하게 남아있다면 건조한 쪽에 가까울 가능성이 큽니다. 이 단순한 차이가 두피 관리의 방향을 완전히 바꿉니다. 건조한 두피는 이미 보호막이 약해진 상태입니다. 여기에 강한 세정 자극이 반복되면 두피는 스스로를 지키지 못하고 항상 긴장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세정력이 아주 강한 제품보다 자극을 덜 주는 방식이 두피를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건조한 두피를 가진 분들은 순한 세정 습관으로 바꾸면서 가려움이 줄고 머리카락 빠짐이 덜하다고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피지가 많은 두피는 다릅니다. 이 경우 문제는 자극이 아니라 정체입니다. 피지와 각질이 제대로 제거되지 않으면 모공은 막히고 두피 속 환경은 점점 답답해집니다. 이 상태에서 세정력이 약한 방식만 반복되면 겉으로는 순해 보이지만 속에서는 문제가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피지가 많은 두피에서 가려움, 비듬, 붉은 기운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걸 두고 자신에게 맞지 않는 방법이었을 뿐인데 제품이 나쁘다고 오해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두피 관리에는 정답이 아니라 적합함이 있습니다. 남에게 좋았던 방법이 나에게도 좋을 거라는 생각은 두피 앞에서는 통하지 않습니다. 왜 두피 보호막이 그렇게 중요한지, 이제부터 보호막이 무너질 때 머리카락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두피 보호막이라는 것이 정확히 무엇이며 왜 나이가 들수록 더 중요해지는지, 그리고 우리가 일상에서 무심코 하는 행동 중 보호막을 무너뜨리는 습관들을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는 단순한 세정법을 넘어 앞으로 여러분의 두피 노화를 늦추는 아주 중요한 기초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부터는 두피 이야기의 핵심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이 부분을 이해하시면 왜 나이가 들수록 두피 관리가 더 중요해지는지, 왜 예전에는 괜찮던 습관이 어느 순간부터 문제를 일으키는지 분명하게 보이실 겁니다. 바로 두피 보호막 이야기입니다. 두피 보호막이라는 말이 조금은 어렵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개념은 아주 단순합니다. 두피 표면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얇은 막이 있습니다. 이 막은 피지와 수분이 적절히 섞여 만들어지며 외부 자극으로부터 두피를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보호막이 건강하게 유지될 때 두피는 스스로 균형을 잡습니다. 건조해지면 피지를 조금 더 만들고 과도하면 자연스럽게 조절합니다. 문제는 이 보호막이 무너질 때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나이가 들수록 피지 분비의 질과 양이 달라집니다. 젊을 때처럼 탄탄하게 보호막을 만들지 못하고 쉽게 깨지고 쉽게 마릅니다. 이 상태에서 강한 세정 자극이 반복되면 두피는 방어할 힘을 잃습니다. 겉으로는 깨끗해 보이지만 속에서는 항상 긴장 상태가 됩니다. 이 긴장이 반복되면 두피는 작은 자극에도 과민하게 반응합니다. 가려움이 생기고 따끔거림이 나타나며 머리카락이 자리 잡고 버티기 어려운 환경이 됩니다. 이때 많은 분들이 머리카락 자체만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영양이 부족해서 그렇다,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연구 자료를 차분히 살펴보면 문제의 출발점은 머리카락이 아니라 두피 환경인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머리카락은 씨앗이고 두피는 밭과 같습니다. 밭이 메말라 있거나 계속 뒤집히고 흔들리면 씨앗이 아무리 좋아도 튼튼하게 자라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보호막이 무너진 두피에서는 머리카락이 쉽게 빠지고 다시 자라는 힘도 약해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보호막은 한번 무너지면 하루 이틀 만에 회복되지 않습니다. 오늘 자극을 주고 내일 다시 회복되는 구조가 아닙니다. 작은 자극이 쌓이고 그 결과가 몇 주, 몇 달 후에 나타납니다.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머리카락이 많이 빠진 것처럼 느껴지는 경우도 사실은 그 이전부터 조용히 환경이 무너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다시 세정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순환 세정 방식이 어떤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이유는 이 보호막 회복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강한 세정은 당장은 시원하고 깨끗한 느낌을 주지만 보호막을 반복적으로 제거합니다. 반대로 자극이 적은 세정은 당장의 개운함은 덜할 수 있지만 보호막이 유지될 시간을 벌어줍니다. 특히 건조하고 예민한 두피에서는 이 차이가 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정 방식을 바꾼 뒤 가려움이 줄고 머리카락 빠짐이 완화된 것처럼 느끼는 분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 원리는 모든 두피에 똑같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피지가 많은 두피는 보호막 이전에 청결 관리가 우선되어야 합니다. 보호막을 지키겠다고 세정이 부족해지면 오히려 두피 속 환경은 더 나빠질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종합하면 중요한 결론 하나가 나옵니다. 두피 관리의 핵심은 더 강하게도 아니고 무조건 더 순하게도 아닙니다. 내 두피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어디에 더 취약한지를 아는 것이 먼저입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는 우리가 일상에서 무심코 하는 행동 중 두피 보호막을 가장 빠르게 무너뜨리는 습관들과 반대로 보호막을 지켜주는 아주 현실적인 생활 원칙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샴푸 횟수, 물의 온도, 머리 말리는 방법처럼 너무 당연해서 지나쳤던 행동들이 두피 노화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차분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거의 끝이 보입니다. 하지만 가장 실천적인 이야기는 바로 다음 부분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부터는 오늘 이야기 중에서 가장 현실적인 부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왜 두피가 예민해지는지, 왜 보호막이 무너지는지, 그리고 왜 같은 방법이 사람마다 다른 결과를 만드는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이제는 이렇게 질문하실 겁니다. 그래서 나는 도대체 뭘 조심해야 하느냐, 일상에서 무엇을 바꿔야 하느냐, 답은 의외로 아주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반복해 온 습관들입니다. 첫 번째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머리 감는 횟수입니다. 많이 감으면 깨끗해질 것 같고 적게 감으면 더 빠질 것 같다는 생각, 아직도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십니다. 하지만 연구 자료를 보면 두피에 중요한 것은 횟수가 아니라 회복 시간입니다. 두피 보호막은 한번 씻고 나면 다시 재정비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하루에도 여러 번 혹은 매일 강한 방식으로 씻어내면 보호막은 복구될 틈이 없습니다. 특히 건조하고 예민한 두피일수록 과도한 세정은 두피를 더 지치게 만듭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습관은 물의 온도입니다. 뜨거운 물로 머리를 감으면 시원하고 개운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피 입장에서는 이보다 더 큰 자극은 없습니다. 뜨거운 물은 피지를 빠르게 녹여내고 보호막을 한 번에 무너뜨립니다. 그 결과 당장은 시원하지만 조금만 지나도 당김과 가려움이 찾아옵니다. 두피가 예민해진 분들일수록 미지근한 물이 훨씬 안정적인 선택이 됩니다. 세 번째는 머리 말리는 습관입니다. 머리를 감고 나서 자연 건조를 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두피에 좋을 것 같아서 말입니다. 하지만 젖은 두피는 아주 민감한 상태입니다. 이때 습기가 오래 남아 있으면 두피 환경은 오히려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뜨거운 바람을 가까이에서 오래 쐬는 것도 좋은 선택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적당한 거리와 과하지 않은 온도입니다. 두피를 말린다는 느낌보다는 습기를 정리해 준다는 감각으로 천천히 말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손톱 사용입니다. 가려우면 나도 모르게 손톱이 올라갑니다. 이건 거의 반사적인 행동입니다. 하지만 손톱 자극은 두피 보호막에 미세한 상처를 반복해서 남깁니다. 이 상처가 쌓이면 염증 반응으로 이어질 수 있고 두피는 점점 더 예민해집니다. 손끝의 살을 이용해 누르듯이 마사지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생각보다 특별한 건 없구나. 맞습니다. 두피 관리는 특별한 비법보다 덜 망치는 습관이 훨씬 중요합니다. 강하게 자극하지 않고 지나치게 제거하지 않고 회복할 시간을 주는 것. 이것이 나이가 들수록 더 중요해지는 이유입니다. 이제 마지막 이야기만 남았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다시 정리하고 어떤 분들이 어떤 방향으로 관리하면 좋은지 아주 간단한 기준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 원칙으로 이 긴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입니다. 지금까지 꽤 긴 이야기를 함께 들어주셨습니다. 처음에는 비누로 머리를 감았더니 머리가 덜 빠진다는 이야기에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이 왜 어떤 분에게는 맞고 왜 어떤 분에게는 틀릴 수밖에 없는지 차근차근 살펴봤습니다. 이제 이 긴 이야기를 아주 단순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머리카락 문제의 출발점은 머리카락이 아니라 두피 환경인 경우가 많습니다. 머리카락은 결과이고 두피는 과정입니다. 과정이 무너지면 결과는 자연스럽게 흔들립니다. 두 번째, 두피에는 각자의 성향이 있습니다.
건조하고 예민한 두피는 자극을 줄이는 것이 우선이고, 피지가 많은 두피는 정체를 막는 것이 먼저입니다. 이 차이를 무시한 관리법은 아무리 좋다고 알려져 있어도 누군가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두피 보호막은 하루 이틀 만에 회복되지 않습니다. 오늘의 습관이 몇 주 뒤에 두피 상태를 만들고 몇 달 뒤에 머리카락 상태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갑자기 빠진 것처럼 느껴지는 머리카락 뒤에는 이미 오래전부터 쌓여온 환경 변화가 숨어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여러분께 단 하나의 기준만 드리겠습니다. 두피 관리에서 이 기준만 지키셔도 방향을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바로 두피가 편안한가 불편한가입니다. 머리를 감고 나서 당김이 심해지는지, 가려움이 늘어나는지, 아니면 하루가 지나도 비교적 편안한지, 이 느낌은 몸이 보내는 아주 솔직한 신호입니다. 시원함이나 개운함이 아니라 편안함을 기준으로 삼으셔야 합니다. 두피는 강한 자극보다 안정과 회복을 더 필요로 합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어떤 제품이 좋다, 나쁘다를 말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두피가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아는 것입니다. 건조하고 예민하다면 자극을 줄이고 회복할 시간을 주십시오. 피지가 많고 답답하다면 청결을 소홀히 하지 말고 과도한 순함에만 기대지 마십시오. 이 균형이 두피를 지키는 핵심입니다. 삶의 속도를 두피에 맞추자는 이야기입니다. 너무 세게 씻지 않고 너무 자주 흔들지 않고 조금 더 존중해 주는 것, 그것만으로도 두피는 서서히 안정을 찾고 머리카락은 조금 더 오래 그 자리에 머물 수 있습니다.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두피는 생각보다 회복을 기억하는 조직입니다. 환경이 바뀌면 반응은 반드시 따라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완벽하게 바꾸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물 온도 하나, 손톱 대신 손끝 하나, 조금 덜 자극하는 선택 하나, 이 작은 변화가 몇 달 뒤에 차이를 만듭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두피를 다시 돌아보는 하나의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유행이나 광고가 아니라 연구와 원리를 바탕으로 시니어의 몸이 진짜로 편안해지는 이야기를 차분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시고 여러분의 경험이나 궁금증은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음 이야기의 출발점이 됩니다. 감사합니다.